주안점 주택조합 사업설명회 행사에 오신 주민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사업설명회 참석을 위해 귀한 시간을 내주신 사업 대상자의 지주 여러분께 본 사업설명회 주최인 주안점 주택조합 추진위원회를 대신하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인천의 변화, 그 중심의 심장부에 있는 주안미추 3구역, 주안의 새로운 부활을 상상하는 주안점 주택조합 사업설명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지나갔는지 기억이 나지 않을 만큼 정신없이 흘러갔네요. 아마 몇 년이 지나 우리 입주가 돼서 여유가 생겨야 다시 기억이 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변해야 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이렇게 좋은 땅에, 이렇게 좋아서 남들은 부러워하고 군침을 흘리는 그런 입지에 있는 금싸라기 땅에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현장을 쭉 돌아봤는데 제가 아들이 하나 있거든요. 9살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이고요. 그런 고민이 좀 있더라고요. 만약에 나한테 이 동네에 와서 애를 키워라 라고 하면은 와이프를 선택할 자신 있겠는가? 저는 좀 없을 것 같아요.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은 주로 이제 자금에 대한 관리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금의 지출에 대한 관리이고요. 이게 지금 테헤란로에 있는 저희가 보는 사업입니다. 잠시만요. 여기 지금 카이트 한국자산신탁이라는 이제 건물이 있고요. 이게 2년 사이에 좀 많이 늘었습니다. 지금 4조가 좀 넘죠. 지금 금액이 4조 1,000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많이 늘었습니다.
저는 송원 파트너스 대표 홍순필입니다. 저희 회사의 송원 파트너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지금 설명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주택조합 및 공공복합문화시설에 최적화된 건축 설계 사무소입니다. 본 설계 사무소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다방면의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쾌적하고 여러분들의 그 편안한 삶을 저희가 도와드리기 위해서 가장 헌신적으로 노력하고 열정적으로 설계를 하고 있는 아주 조직된 회사입니다. 타 대지에 비해서 지금 현재 지주분들이 지금 거주하고 계신 이 땅만큼은 정말 가치가 높고 아주 아주 훌륭한 주거 명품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합니다.
저희 법률적인 건 여러분들 사업 진행과는 이렇게 직접적인 관련은 없습니다. 근데 매몰 비용에 대한 소송을 한번 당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작성되는 사용승낙서를 작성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조합원이 되는 건 아니죠. 이 동의서 작성해서 여러분들이 뭐 매몰 비용 소송을 당한다든가 이런 일은 전혀 생기지 않는다는 거, 그 두 가지 점만 제가 말씀드리고.
긴 시간 쌓여있던 빛바랜 영광을 뒤로한 채 더 나은 내일로 더 벅찬 행복으로 채워질 새로운 미래.
오늘 오신 많은 주민들을 뵈니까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영상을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오늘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 마음은 지금 보셨다시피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는 이 땅이 왜 아직도 개발이 되지 않았을까? 우리는 분명히 인천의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실은 인천의 외곽에 있는 것 같아요. 마치. 그죠? 그래서 다시금 인천의 중심으로 부활을 하자라는 목표를 가지고 슬로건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재개발을 하자고 나온 사람도 아니고요. 재건축을 하자고 나온 사람도 아닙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오늘 얘기 중에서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개발을 하셨어야 했습니다. 미추홀구 관계자는 인구 감소와 고령화가 진행 중인 대표적 원도심 용현 학익지구가 개발을 통해서 젊은 층이 유입되는 문화와 상업 공간으로 탈바꿈할 것으로 기대한다 하고 장현희 기자, 서울경제 기자가 썼습니다. 자, 아까 우리 신탁에서도 관계자분이 말씀하셨지만 젊은 층들이 이렇게 낙후된 데를 들어오려고 하지 않죠. 그렇다고 한다면 상황은 계속 가면 갈수록 힘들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개발을 해서 개발 이익금, 개발에 참여를 해서 그 이익금을 우리가 같이 나눠야 합니다. 근데 우리는 아까 사진이나 영상을 보셨다시피 과거에 안주하고 있어요. 크지는 않지만, 넓지는 않지만 도로 위주로 빌라들이 하나씩 생기고 있습니다. 그죠? 하나씩 생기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제가 한꺼번에 생기게 할게요. 도로 위주로 빌라들이 다 생겨버리면 가운데 땅은 어떻게 됩니까? 맹지주택이 맹지주택. 개발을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오신 분들 중에 도로 옆에서 살고 계신 분들 계시지만 저 빨갛게 표시된 맹지주택이 될 그 위치에 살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파트를 만약에 진다면 이 안에 공원도 있죠, 도서관도 있죠, 애들 노인정도 있죠, 주차시설 다 돼 있죠.
어디를 선택해서 사람들이 들어올까요? 어느 곳이 자산 가치가 더 올라갈까요? 이건 누가 봐도 뻔한 얘기입니다.
다주택자들일 경우에, 그러니까 토지주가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그런 조합에 가입을 할 수 있거나 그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요.
다주택자도 가입할 수 있는 예외 사항들이 저희는 만들어 놓고 있으니까 그러신 분들은 언제든지 추진 사무실에 오셔서 저희가 상주하고 있으니까 설명을 좀 디테일하게 들으시기 바랍니다. 일단 방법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제 뭐 아까 보상은 시세대로 가신다고 하셨는데 만약에 대물로 해갖고 할 경우에는 그렇다고 대지가 뭐 70평, 80평 되는 사람이 아파트를 뭐 70평, 80평짜리를 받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어지는 거는 보통 뭐 23평이나 27평짜리가 주로 지어질 텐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대물로 하게 되면 어떻게 그게 계산이 되나요?
네. 네. 내 집이 단독 70평인데 예를 들어 뭐 한 몇 억이래. 그죠? 그럼 아파트 신청을 하시는 거예요. 평형 때. 신청해서 신청하는 조합원가로 이건 몇 억. 정산하는 거죠. 내가 5억인데 아파트는 3억이야. 그러면 아파트 받고 2억 더 받으시는 겁니다. 우리 옛날에 어머니 아버지들이 했던 새마을운동 기억합니다. 그죠? 마음만 먹으면 금방 바뀌는 거거든요. 더 이상 팔짱 끼고 서 있지 마시고 제가 드린 말씀 동의서 승낙서 한 장씩만 써주시면 조합 설립하고 사업이 가는 데까지 더 이상 가는 거 없습니다. 아셨죠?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테일하게 사업 발표를 해주신 이현우 더플러스 박상범 이사님 박수를 부탁해 주시기 바랍니다.